2022년 1월 30일 주일 오산평화교회 2교구 구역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01장, 찬송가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곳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제가 여러분을 대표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설 명절을 맞이해서 여전히 구역 예배를 허락하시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직 이 시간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게 도와주시옵시고 우상에게 절하기 쉬운 이때에 오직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이 드려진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점검되어지고 말씀 가운데 승리하는 삶이 되는 승리하는 그러한 설 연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12장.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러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오늘 설교 제목은 참된 예배입니다. 참된 예배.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경배할 수 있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예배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참으로 이렇게 오랜만에 녹화로 찾아뵙게 되었네요. 그런데 녹화로 <laughs> 예배를 드리는데 설교 제목은 참된 예배. 분명한 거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도 있습니다만 이 동영상 예배도 뭐다? 우리가 집중하기 힘들 뿐 하나님이 집중하기 어려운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런 심령으로 함께 오늘 말씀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11절 말씀, 참된 예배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나눌 때 은혜와 기쁨과 또 참된 예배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1절에 보니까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다니라는 말은 벳은 집이라는 뜻이고요. 이 다니라는 게 뭐냐면 아니아라는 베다니아 이건데, 아니아라는 말은 이제 대추야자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또 가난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추야자의 집, 가난한 집. 결코 부유한 마을은 아니겠죠. 그 베다니에 이르셨는데 거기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었던 바로 그곳이었습니다. 참 부활은 너무나 큰 사건이죠. 아무리 성경이라 할지라도 많은 기적이 나와 있는 성경 말씀이라 할지라도 죽은 자가 살아났다는 그 기적만큼은 또한 큰 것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다 라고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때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라고 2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참된 예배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바로 누구를 위한 잔치다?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참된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다른 사람이나 절대로 예배의 대상은 사람이나 어떤 행사가 아니라, 그런 제목은 붙일 수는 있지만 참된 경배의 대상은 누구였다? 예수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잔치 또한 뭐였다? 예수를 위해서 잔치했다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세 명의 등장인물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다 아시는 사람들입니다. 예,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요 세 사람이 나오죠. 예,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조금 서열을 중시하잖아요. 근데 이제 서양이나 유대인 경우도 서열을 그렇게 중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누가 형인지 동생인지 크게, 이렇게 개의치 않게 되는데, 근데 우리는 이제 한국식이니까, 대한민국이니까 좀 서열을 따져보면 되게 마르다가 언니로 보고요, 마리아를 동생으로 봅니다. 당연히 이제 나사로는 이제 오빠로 보게 되죠. 근데 왜 그럼 마르다를 언니로 보냐면, 성경에는 언니인지 동생인지 안 나와 있는데 그 이름을 보면 알 수 있는데, 마르다라는 뜻은 여집 주인을 이제 마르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동생이 주인은 아니죠. 그래서 마르다가 언니일 것이다. 그리고 저항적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리고 마리아라는 이 이름의 뜻은 그 히브리어로 보면 그 모세의 누이 있잖아요. 미리암. 미리암을 발음하면, 헬라식으로 발음하면 마리아가 됩니다. 역시 저항의 뜻도 있고요. 그리고 나사로. 나사로는 그 역시 히브리식으로 발음하면 그 아브라함 종이었죠. 엘리에셀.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십니다. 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요. 근데 말씀을 보니까 마르다는 어떻게 했다? 일하는 중이었어요. 근데 이 일은 어떤 일이냐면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일은 원어로 보면 어떤 일이냐 하면은 디아코네오라는 말입니다. 혹시 그 집사 직분에 대한 영어 이름을 아시나요? deacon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나온 말이에요. 섬기다, 봉사하다, 디아코네오라는 말에서 나온 말인데요. 어떤 돈벌이나 생계를 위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진실로 그 섬기는 일, 봉사의 일. 만약에 손님이 와서 식사를 하면 식당 옆에서 기다리는 그러한 이제 온전한 섬김의 일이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집사 직분도 바로 이 디아코네오라는 말에서 나온 deacon이란 말인데, 그 집사를 선택할 때도 그 기준이 있었죠. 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뭐였죠? 사도행전 6장 3절에 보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그 마르다가 하는 일이 돈벌이나 이거 쓸데없는 일이 아니라 뭐야? 진짜 예수님을 섬기기 위한 그런 일을 했던 거죠. 그런데 나사로를 표현할 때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죠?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섬김의 일도 마찬가지고 말씀을 듣는 것도 마찬가지고 뭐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더군다나 부활한 몸으로서 나사로는 예수님과 함께 했습니다. 우리도 사실 똑같아요. 우리도 죄 가운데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몸으로 주님과 함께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즉 예배는 뭐다? 예수님이 위한 잔치. 참된 예배는 온전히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잔치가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3절 말씀을 계속 보도록 할게요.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마르다는 섬김의 일을 했고 그리고 나사로는 주님과 함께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등장을 합니다. 예, 모세의 누이였던 미리암과 같은 이름이라고 했죠. 뭐다? 섬김의 일을 하는 것보다 그리고 말씀을 듣는 것보다 더 귀한 일을 하게 됩니다. 순전한 나드 한 근을 붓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 근데 이 나드라는 말은 어떤 표현이, 어떤 단어냐면 나르도스라는 말인데, 원래 이 나르도스라는 거는 뭐냐면은 나르도스 타스 자타만시, 이게 좀 어려워요. <laughs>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나르도스 타스 자타만시라는 동인도산 향료고요. 3000m 이상의 고지대에서만 자란다고 합니다. 그 고산식물 3000m 이상 자라는 그곳 나르도스타스 자타만시라는 그 식물의 뿌리로 이렇게 만드는데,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귀하냐면 대개 이제 아가씨들이 시집 가기 전에 어릴 때부터 해서 계속 결혼집창금으로 모으는데 조금 조금씩 모으는데 바로 나드, 순전한 나드를 계속해서 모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그 당시에 제도권 은행도 없고 적금도 이런 거 없으니까 조금 조금씩 사서 이 나드를 계속해서 모았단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언제 쓰냐면 결혼할 때 결혼 지참금으로 이렇게 썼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나드 한 근을 주님한테 이렇게 붓게 되는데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게 되는데 실제로 귀한 손님이 왔을 때 이 나드를 어떻게 하냐면 한 방울 똑 떨기는 거예요. 사실은. 한 방울만 똑 떨겨도 그 집에 이 나드의 향이 이제 가득하게 되죠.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죠. 그럼 나드 한 근이 이게 얼마일까? 나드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나드 한 근이 아니라 100ml, 그러니까 박카스 한 병 정도 되면은요, 요게 300데나리온. 예, 노동자 300일치의 일당이 되는 겁니다. 뭐 휴일 끼고 이렇게 되면 뭐 연봉이나 이게 박카스 한 병치가 연봉인 거예요. 근데 한 근이 뭐냐면 349g이니까 3년 한 5개월, 3년 6개월 정도 되는 그러한 연봉, 1000데나리온 이상이 되는 거죠. 그거를 어떻게 한 거예요, 지금? 그 순전한 나드 한 근을 어떻게 했다? 예, 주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예수님의 발을 닦게 됩니다. 아, 여기서 참된 예배의 두 번째 법칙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법칙은 뭐냐면 예수님을 위한 잔치여야 된다. 두 번째는 뭐다? 이 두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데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드리는 거다. 그러니까 결혼지참금을 다 그냥 주님 앞에 다 쏟아낸 거예요. 누가? 마리아가요. 우리도 예배 가운데는요, 가장 귀한 것을 드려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가장, 가장 귀한 것, 가장 소중한 것. 그래서 우리의 시간도 온전히 떼어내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도 온전히 떼어내고, 물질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죠. 가장 귀한 것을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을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마르다의 예배는 뭐였다? 예수님을 위한 잔치였고, 마리아의 예배는 뭐였다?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예배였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도 사람들은 이 경제적인 원리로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됩니다. 누가 그랬죠? 가롯 유다가 그랬죠. 4절 5절 말씀에 보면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롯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성적으로 판단한다면 유다 말이 맞는 거예요. 계산기 두들기면서 판단한다면 유다 말이 맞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다? 주님의 은혜는 계산기를 내려놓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마리아는요, 전부를 드렸고 결혼지참금을 드렸으며 가장 귀한 것을 드렸거든요. 근데 유다는 그 순간 경제 원리로 따지는 거예요. 주님보다는 경제 원리 혹은 사람의 이목을 더욱더 신경 쓰는 거죠. 이랬던 왕이죠. 누구냐면 이제 사울 왕이 그랬었는데, 사울 왕이 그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했는데 진멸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무엘이 묻는 거죠. 왜 아말렉을 진멸하지 않았습니까? 했더니 사무엘상 15장 20절 21절에 보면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했다 그래요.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습니다 라고 했으면 좋겠는데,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죠? 그들 보기에 좋은 것을 드렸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은 뭐예요? 그들을 진멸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의 시선은 아, 이게 이쁘잖아, 좋잖아요. 요즘에 그 예물 드리기 힘든데 경제적으로 어려운데 좋은 거, 귀한 거, 이쁜 거 이거 하나님 드릴게요 하고서는 그래서 살렸다. 왜? 사람들이 그걸 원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건 아니었거든요. 뭐다? 하나님께 가장 귀한 것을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또한 순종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이렇게 불순종했고 또한 사울왕도 불순종했죠. 그 이유에 대해서 6절에 말하죠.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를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우리는 도둑은 아니지만 이 가룟 유다 같은 성품으로 언제든 변할 수 있거든요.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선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가장 귀한 것이 아니라 사람의 이목이 더욱더 귀하게 된다면 우리도 이럴 수 있으니까 항상 우리의 마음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가 아니라 마리아 편을 들게 되시죠. 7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히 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이게 사실 이 구절이 여러 가지로 해석되지만 가장 이제 그 우세한 해석, 이제 좀 덜 우세한 해석은 이런 거예요. 남겨두었다가 예수님 장례 때 써라. 이런 해석도 있지만 가장 우세한 해석은 뭐냐면 장례를 예비하는 의무를 가진다라는 뜻이에요. 지금 이렇게 그 순전한 나드 한 근, 1000데나리온 이상의 나드를 내게, 결혼지참금을 내게 쏟아부은 거는 뭐다? 바로 나의 장례를 예비하는 의미를 가진다. 이제 거의 십자가에 못 박힐 때가 거의 다가왔다라는 뜻이죠. 순전한 나드 한 근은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 마리아한테는 결혼지참금이었어요. 근데 주님을 만나니까 뭐가 돼요? 주님을 만난 후부터는 주님께 드릴 모든 것이 된 것이었죠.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가장 귀한 것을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8절 말씀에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물론 교회는 이렇게 가난한 사람을 항상 돌봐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 나드 한 근을 부었다라는 것은 뭐냐면 주님이 더욱 귀한 분이고 복음 전파에 힘쓰겠다. 그래, 나드를 붓게 되면 어떻게 되죠? 향기가 강하네. 향 안에, 그 방 안에 가득하게 되는 것처럼 뭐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이제 뿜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진실로 영혼을 구제하는 것은 돈을 물론 이제 좀 경제적으로 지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뭐야? 나드 한 근, 나드 향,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서 복음 전파를 하는 것, 복음 전파에 힘쓰는 것, 그것이 더욱더 중요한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자, 9절 말씀 볼게요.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다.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예배를 드리려 온 게 아니라 뭐야? 나사로가 죽었다 살아났대. 나사로도 보면서 예수님도 보려고. 그러니까 이게 우선순위가 바뀌었어요. 예수님을 보면서 아, 나사로를 예수님께서 살리셨구나 하면서 예수만 보려는 게 아니라 누구를? 예, 나사로도 보면서 예수를 보려고. 우선순위가 바뀐 거죠. 예, 이게 참되지 못한 예배고요. 그리고 사실은 예배는 이 세 번째 원리인데 뭐냐면 이적보다는 말씀이 우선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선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누가복음 5장 15절에 보면 이제 나병 환자를 예수님이 고쳤어요. 그러더니 사람들이 몰려오는데 이 이유로 몰려옵니다. 누가복음 5장 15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이들은 뭐가 중심이었죠? 말씀이 중심이었고 병 고침은 옵션이었어요. 그리고 빌립이 이제 복음을 전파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사도행전 8장 6절에 보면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그가 하는 말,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 되는 거죠. 아, 참된 예배의 세 번째 조건은 뭐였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사람의 이목이 우선돼서는 안 되는 것도 많지만 뭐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 되면서 이적은 그 다음이 되어야 돼요. 기적은 그 다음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된 예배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되죠? 10절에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를 하게 됩니다. 이적 앞에, 말씀 앞에서 오히려 그들이 꾀하던 거는 나사로와 예수님까지 다 죽이는 거예요. 왜? 그들은 왜 그렇게 하려고 했죠? 참된 예배를 완전히 방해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기득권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들은 기득권을 놓기가 싫었어요. 여기는 내 구역이야. 여기는 나 없으면 안 돼. 여기는 내가 중심이 되어야 돼. 여기는 내가 주도하던 곳이야. 이것도 사실은 교회에서 사실 멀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주도하는 게 아니라 요한복음에서 세례 요한이 말한 것처럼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해야 되겠다. 예, 말씀이 흥왕하고 나는 주님 앞에 온전히 무릎 꿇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끝으로 11절 말씀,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사람들이 예수 믿는 것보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뭐예요? 자기 기득권을 지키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득권을 내려놓고 말씀이 중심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된 예배는 예수님을 위한 잔치여야 합니다. 또 참된 예배는 가장 귀한 것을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참된 예배는 말씀을 새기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온전히 바로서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명절에도 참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참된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며 우리의 삶이, 우리의 존재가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안목이나 정욕도 아니요, 오직 이 주님을 위한, 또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 새겨지고 또한 주님께 가장 귀한 것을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그럼 한 주간 평안하시고요. 또 은혜 가운데 한 주간 승리하시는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그러면 명절 잘 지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